네, 안녕하세요. 이월 육일 목요일 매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계좌 종목들 조금 정리해야 될 텐데, 자, 일단 이사육팔 퍼센트 분할 매도 내놓고 조건 검색 시 다시 단타 조건식과 두 시 반부터 매수할 수 있도록 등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홉 시 넘어가면서 이월 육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일단 모베이스전자, 웰크론 이렇게 종목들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자, 국제약품도 올라오고, 자, 전체적으로 오늘 초반에 흐름 양호하며 오공 같은 경우 갭상승 팔 퍼센트 이상 출발하면서 한 번에 전량 매도됐습니다. 자, 오늘 초반에 종목들 흐름 상당히 양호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윙입푸드는 어제 시간 외에서 매수 체결됐고, 자, 그 다음에 파나진 여기 보시면은 파나진 이백 주 어제 매수했기 때문에 요거는 정정을 통해서 이백 주 한 번에 매도했습니다. 뭐 이백 주 정도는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바로 짧게 매도했고, 자, 그 다음에 에스제이케이랑 에코마케팅 두 종목이 조금 어저께 단타로 진입했다가 문제가 되고 있는 종목인데 두 종목 좀 정리해야겠죠. 에스제이케이는 또 오늘도 하락 출발했고, 에코마케팅은 소폭 상승 출발했습니다. 자, 이 퍼센트 올라와 주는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전체적으로 종목들 분위기 좋은 가운데 시장도 상당히 분위기 좋습니다. 자, 양시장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출발했고, 자, 다른 종목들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라올 텐데 올라오는 대로 정정 통해서 물량 줄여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초반에 종목들 좀 줄여나가고 있는데 웰크론도 사 퍼센트 도달한 이후로 일단은 정정을 통해서 마무리. 오공하고 웰크론 요거 아마 마스크 종목으로 생각되는데 일단 두 종목 매도했고요. 국제약품 한 종목이 이제 수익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에코마케팅은 이 퍼센트 도달했는데 이 퍼센트 도달한 이후로 또 밀려나면서 지금 손실 더 크게 들어가 있고요. 자, 반면에 에스제이케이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와줬습니다. 자, 이 퍼센트 올라와주면서 사분의 일 매도. 자, 모베이스 전자도 어저께 조금 떨어졌는데 오늘 반등 좀 해주고 있죠. 그래서 진양폴리, 모베이스 전자, 에스제이케이 이 퍼센트씩, 국제약품도 이 퍼센트. 자, 전체적으로 일단은 초반에 시장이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양시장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자, 지금 메가이씨에스 단타 진입되었고요. 자, 일단은 두 종목 완전 정리했고 다른 종목들도 일부씩 매도되고 있으니까 자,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대로 계속해서 줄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손실이 좀 크게 났다면 오늘 초반에는 손실 났던 종목들, 매수한 종목들 포함해서 종목 흐름이 상당히 양호하기 때문에 자, 계좌 복구 중에 있습니다만, 자, 지금 오늘 일단은 에코마케팅이 결국에 관건이 되겠죠. 자, 물량이 워낙 많았는데 이 퍼센트 도달한 이후로 아래로 또 쭉 밀려나서 고점 대비 오 퍼센트 내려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에코마케팅이 올라와줘야지 그래도 오늘 복구가 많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오공이 팔 퍼센트 이상 갭상승 출발, 그 다음에 웰크론 매도했고, 에스제이케이도 근데 오늘 그래도 흐름이 좋았습니다. 이사육팔 퍼센트까지 전부 매도, 그 다음 모베이스전자도 팔 퍼센트까지 올라와서 종목들 그래도 오늘 흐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계좌 복구되고 있고요. 이제 에코마케팅이 올라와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 이제 지수가 추가적으로 올라가 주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시장 상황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다른 종목도 올라오는지 보면서 역시 가장 중요한 에코마케팅이 좀 빠르게 반등해 주는 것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육 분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코스피 지수가 매우 강합니다. 지금 이천이백 선까지 올라온 상황, 일 점 팔 퍼센트 급등 중이고요. 자, 코스닥 지수도 일 퍼센트. 저희도 오늘 보유 종목들 흐름이 전반적으로 전부 양호했기 때문에 계좌가 나쁘진 않은 상황인데, 근데 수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에코마케팅이 역시 문제겠죠. 아직도 너무 이 퍼센트 도달한 이후로 살짝 내려오면서 하락 반전에 있는데 요게 올라와 줘야지 결국에 어제 손실 났던 것 복구가 좀 가능할 것 같고요. 일부 복구 가능합니다. 일부 복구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자, 지금 에스제이케이가 단타시에 걸려서 매매가 한 번 더 됐습니다. 어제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수동으로 물타기를 했다가 손실이 크게 났는데, 자, 오늘 이사육팔 퍼센트 매도되고 쭉 올라가면서 네, 상한가까지 갔었습니다. 자, 삼십 퍼센트 상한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지금 단타 걸렸고요. 자, 단타 매수해서 이 퍼센트 정도 또 올라와줘서 요거 짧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에스제이케이는 그래도 손실 좀 복구하면서 일부 복수를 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뭐 상한가까지 간 것을 다 먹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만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역시 문제는 에코마케팅이죠. 요것도 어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는데 지금 약보합권 정도니까 일단은 좀 반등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자, 두 종목 남았습니다. 진양폴리, 에코마케팅 두 종목이 있는데 흐름 지켜보면서 오후 세 시까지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제 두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엄청 좋네요. 자, 코스피가 거의 지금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고요. 코스닥은 한 일 점 오 퍼센트, 대형주, 뭐 중소형주 가리지 않고 오늘 대부분 다 강한 것으로 보이는데, 자, 삼 퍼센트 상승하는 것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고요. 자, 저희는 뭐 이렇게 두 종목 남아 있습니다. 다행히 에코 마케팅이 지금 빨간불까지는 들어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고, 자, 진양폴리는 고점 대비 다 내려오면서 파란불까지 들어왔습니다. 지금 하락 반전에 있네요. 일단 에코마케팅이 조금이라도 올라서 마감한다면 내일 다시 한번 또 매도할 기회 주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자, 이제 종가 베팅 종목들 들어가는데 뭐 깨끗한 나라, 서현, 세니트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 강하기 때문에 매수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종목 정도 걸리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고요. 자, 현금은 정도는 충분히 있으니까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월 육일 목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상당히 좋았죠. 코스피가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고, 자, 코스닥이 오히려 일 점 칠 퍼센트 오른 것이 조금 오른 것처럼 보일 정도로 오늘 코스피 이 점 팔 퍼센트대, 자, 코스피 이백, 네, 삼백 선 넘어가는 모습. 자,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 이백팔십오 포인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삼백 선까지 넘어가는 모습, 오늘 상당히 강한 장이 연출됐고요. 저희도 오늘 초반에 오공이나 웰크론 등등 해서 종목들 분위기 좋았고, 자, 에코마케팅이 어저께 크게 손실 보고 좀 물량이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오늘 장중 이 퍼센트, 네, 이 퍼센트의 사분의 일 매도되고 한 백 원 정도 올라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반등이 나와줘야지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진양폴리도 전량 매도하지 못했지만 다시 빨간불 들어와서 매도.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두 시 반 이후에 스윙 백일 번 조건 검색 시에 걸린 종목들 보면 전체적으로 일곱 종목 걸렸는데 일곱 종목 중에 깨끗한 나라부터 서현까지 총 여섯 종목 매수됐고, 자, 세니트도 뭐 거의 다 매수됐습니다. 일부 뭐 몇백 주 정도 매수 안 된 것 같은데 한 구백만 원 정도, 천만 원 중에 한 구백만 원 정도는 매수 체결됐고요. 자, 서전기전, 뭐 깨끗한 나라 이 퍼센트씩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매도되기도 했습니다. 자, 서현만 소폭 손실권 들어갔고, 자, 현대공업 한 종목 매수 안 됐는데 현대공업은 저희 거 체결 안 되고 급등하면서 지금 상한가로 마감했네요. 자, 요거까지 체결됐으면 오늘 좋았을 텐데, 음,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초반에 오공팔 퍼센트 이상 갭상승 출발하고 하는 등 해서 어제 손실이 매우 크게 났다면 오늘은 그거 절반 가까이 그래도 계좌 복구하지 않았나 싶고요. 자, 월요일도 손실 많이 봤기 때문에 자, 일단 뭐 이번 주에 손실 나는 거 어쩔 수 없고, 자, 이월달 한 달 동안은 손실을 전부 복구하는 것 목표로 한번 매매 진행해 봐야겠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육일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 금액, 매도 금액, 오늘 매도 금액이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 더 많았고요. 자, 단타 몇 종목 진행됐는데 단타는 오늘은 전체적으로 일부 종목들 중에 그렇게 좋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진행 안 했기 때문에 손실이 크게 나거나 하진 않았고요. 자, 오늘 매도한 종목들 보면은 네, 오공이 오늘 갭상승 출발하면서 상당히 좋은 수익률, 그 다음에 웰크론, 윙입푸드, 뭐 국제약품 등등 해서 오늘 일 퍼센트 이상 수익 난 종목 총 일곱 종목 보이네요. 칠 승 기록했고, 헝셩그룹 오늘 초반에 짧게 무승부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후에 살짝 반등해주긴 했지만 뭐 크게 올라가 주지 못했던 것 같고요. 자, 오늘 손절한 종목들 모베이스전자 네, 이사육팔 퍼센트 올라가면서 어제 급락했었는데 전량 손절 처리. 자, 진양폴리 일부 올라가면서 매도됐고요. 남영비비안, 그 다음에 맥아이씨에스, 자, 에스제이케이는 오늘 뭐 단타를 진행해서 그렇긴 한데 여기 그래도 어제 십 퍼센트 손실권에서 오늘 이사육팔 퍼센트 장중에 상한가까지도 초반에 크게 오르기도 했었죠. 그래서 일단은 어제 두 종목 크게 물렸었는데 에스제이케이 한 종목 마무리 지었고, 이제 에코마케팅 또 이제 내일 이후로 한번 잘 대응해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칠 승 일 무 육 패 기록했고요. 자, 손익금액 팔십사만 원대, 팔십사만 원 정도 나오네요. 자, 실제로 여기 팔십사만 원 나오지만 에스제이케이가 손실이 크게 나던 게 오늘 잘 빠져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계좌 수익은 뭐 요것보다는 훨씬 크게 나올 텐데, 그래도 뭐 어제 손실 복구하려면 아직 멀었고요. 자, 오늘도 한 여섯 종목 매수됐으니까 내일 좀 손실 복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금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